이번 영상은 두 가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FOMC의 악재죠. 오늘 시장을 피바다로 만들었으니까 이게 향후 테슬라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 두 번째는 지난 영상에서 다루었던 74조죠. 한국 돈으로 지금 급여 패키지를 토해내게 된 일론 머스크. 자, 이 부분이 향후 일론 머스크와 테슬라에게 어떠한 영향을 끼치게 될 것인가에 대한 것을 좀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자, 첫 번째, 먼저 일개의 테슬라 개미 때문에 74조, 아직 결정된 건 아닙니다. 이제 항소를 하게 되면 또 좀 이어지겠지만, 자, 지난 영상에서 제가 이 부분을 다뤄드렸는데 몇몇 분들이 야, 그렇게 되면 이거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일론 머스크가 테슬라를 떠나는 거예요? 라고 하는 질문들을 종종 주셨는데 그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보너스 패키지가 무효화된 거고요. 일단은 액면 그대로 이 금액을 다 토해내게 되면 세계 부자 서열 1위에서 3위로 내려간다는 것 밖에는 아직은 큰 거는 없습니다. 물론 이제 이런 판결이 내려지자마자 기다렸다는 듯이 일론 머스크가 본인의 트위터에다 대고 델러웨이에서는 절대로 사업하지 말고 회사 세우지 마라 하면서 아주 그냥 성토를 했는데요. 이 부분을 조금만 더 들여다보면 블룸버그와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델러웨어 법원이 자, 테슬라의 소액 주주 이름도 나왔습니다. 리차드 토네토가 제기한 소송에서 테슬라를 9개 갖고 있다는 주식을 머스크에 대한 보상 패키지 무효화 주장을 인정해버렸죠. 2018년에 결정된 보상 패키지를 무효화한다는 판결을 내렸는데요. 델라웨어 법원이 테슬라 이사회 멤버들이 머스크에 대한 보상계획 수립에서 선관주의 의무, 즉 선량한 자산 관리자의 의무를 위반해서 심각한 절차적 결함이 있었다고 판결 이유를 밝혔죠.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판결이 나오는 일론 머스크가 델라웨어주에는 절대 회사를 설립하지 말라 하고 막 분노를 터뜨렸는데요. 자, 이 소송의 핵심 쟁점은 머스크가 테슬라를 지배했는지 여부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법원에서 얘기한 겁니다. 자, 당시에 테슬라 지분 21.9%를 소유하고 있었거든요, 일론 머스크가. 근데 이사회 멤버들과 끈끈한 유대관계를 유지하고 있었고 이사회에 자신에 대한 보상안의 승인 과정을 주도했다는 건데요. 이 결과 기업 역사상 최대 규모의 거액 보상 패키지가 결정이 돼버리죠. 자, 머스크를 포함해 8명으로 구성된 테슬라 이사회에는 머스크의 친동생인 킴벌 머스크, 머스크의 전 이혼 담당 <laughs> 변호사인 토드 마론, 머스크와 절친인 제임스 모독 등 머스크 측근이 대거 포함되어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자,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2018년에 체결된 테슬라와 머스크의 10년에 걸친 급여 계획은 계약 30일 기준으로 테슬라 종가가 약 510억 달러에 해당이 됐는데요. 이는 머스크가 옵션을 행사할 때 드는 비용입니다. 즉 포브스 매거진이 계산한 테슬라의 재산 281조, 미국 돈으로 2106억 달러의 약 4분의 1에 해당한다고 밝혔는데요. 이 급여 패키지에서는 머스크가 테슬라 주식을 화요일 종가인 191불 59달러보다 훨씬 낮은 23불 33센트에 약 3억 400만 주를 살 수 있는 스탁 옵션을 부여했습니다. 머스크는 아직 옵션을 행사하지는 않았지만 행사하면 5년간 주식을 보유해야 합니다. 자, 머스크는 그간 테슬라의 재무 및 경영 목표를 달성하면서 12개의 스탁 옵션 보상을 모두 획득해서 2018년 보상이 결정되던 당시 지분이 21.9%를 넘어서게 되죠. 이후에 트위터를 인수하는 과정에서 지분을 상당수 매각해 현재 지분은 13%까지 내려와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판결이 테슬라에 미치는 영향은 어떠할까요? 자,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좀 생각해 봐야 될 게 이러한 판결이 테슬라에 미치는 영향과 머스크에 미치는 영향을 좀 구분해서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 일단 회사가 머스크에게 지급하려던 500억 달러 이상의 스탁 옵션 자금을 절감할 수 있다는 점은 되게 긍정적이죠. 임원급여 조사 회사인 에퀼라의 22년 조사에 따르면 머스크의 보상액은 21년에 전 세계에서 최고 연봉을 받은 경영자 200명의 급여를 전부 합친 것보다 6배 가까이 더 많았다고 합니다. 즉 테슬라가 다른 기업에서 보기 힘든 거액의 보상을 CEO에게 제공하지 않을 수 있게 된다면 테슬라의 대차 대조표에 나쁜 것만 아니라는 해석이죠. 돈 아낀다는 거죠. 그렇죠? 테슬라 입장에서는. 근데 문제는 향후에 스탁 옵션 보상이 어떻게 결정되느냐에 따라 달려 있는데요. 당초 3억 주의 주식 매수 수요는 줄어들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무엇보다도 테슬라와 거의 동일시되는 머스크가 테슬라 경영에 소홀할 가능성이 있다는 점이 우려되는 요소죠. 혹자는 야 뭐야 그럼 돈도 못 받는데 에이씨 나 테슬라 안 해. 스페이스X 가거나 딴 데서 할 거야 라고 일론 머스크가 만약에 꼬장을 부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테슬라는 머스크에 대한 새로운 보상 협상을 앞두고 있는데요. 자, 머스크는 알다시피 지난 이달 초죠. 트위터에 올린 글에서 자신의 25%의 의결권을 갖지 않으면 테슬라 경영이 불편하다. 이제 먼저 얘기를 한 거죠. 나 최소 25%까지 만들어 달라. 그러나 이번 법원 결정으로 테슬라 본사가 머스크의 거액의 보상을 결정하기는 거의 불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거버 가와사키 자산운용의 CEO이자 테슬라 투자자인 로스 거버 아시죠? 이 판결로 테슬라는 새로운 급여 패키지를 협상하기 전에 최소 3명의 이사를 교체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아마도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뭐 동생도 잘라야 되고 뭐 전 이혼 변호사도 잘라야 되고 친구도 좀 잘라야 되고, 그렇죠? 왜냐하면 현재 테슬라의 지배 구조는 공개기업에 적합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테슬라 이사들은 재판 중에 거액 보상 패키지에 대해 세계에서 가장 역동적인 기업가 중 하나인 머스크가 테슬라에 계속 관심을 쏟을 수 있도록 비용을 지불한 것이라고 항변해 왔는데요. 근데 이제 법원 판단은 그래도 너무 많았다 이거죠. 자, 머스크는 22년 11월 보상 관련 재판에 출두해 자신의 보상 자금은 인류가 향후 AI의 위협으로부터 멸종에 처할 위기가 있어 화성으로 이주할 경우 행성 간 여행하는 자금 조달에 사용될 것이라 증언하기도 했습니다. 야, 여기서 화성 얘기 또 나왔네. 자, 마켓워치와 인터뷰한 웨드부시의 아이브스는 이제 테슬라 이사회가 2030년까지 테슬라의 머스크를 붙잡아둘 새로운 패키지를 만들 수 있게 되었음을 지적을 했는데요. 테슬라 이사회가 어떤 결정을 할지는 불확실합니다. 머스크는 지난주 테슬라의 4분기 컨퍼런스 콜에서 의결권을 더 인정하는 super voting 주식이 자신에게 허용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Super voting 주식은 주주들의 투표도 거쳐야 하는데요. 투자자들은 머스크와 테슬라 투자자들을 만족시킬 수 있는 새로운 급여 패키지를 기대해야 합니다. 한편 이번 보상 패키지가 무효함에 따라 머스크의 순자산이 550억 달러가 사라지면서 이제는 1등이 루이비통의 베르나도 아르노, 2등이 베이조스 전 아마존, 그 다음에 이제 3등이 되었다는 겁니다. 테슬라 주가가 막 날아오르고 있는 상황에서 이런 일이 터지면 주주들도 에이 해주자 그럴 텐데, 지금은 웬만해서는 일론 머스크한테 야, 좀 양보하면 안 되겠니? 라고 이제 이런 눈초리를 좀 보내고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근데 그도 그럴 것이 아시다시피 테슬라 이퀄 일론 머스크잖아요. 그렇죠? 테슬라 이퀄 일론 머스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또 이사회 입장에서는 일론 머스크한테 서운하게 해주기도 좀 거시기한 상황인 거죠. 자, 일단은 이렇게 정리를 해드렸죠. 어찌됐든 뭐 먹고 사는 문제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저는 어렵지 않게 또 서로서로 잘 협의하면서 잘 해결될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왜냐하면 테슬라 회사 입장에서도 일론 머스크의 저렇게 지분이 낮게 되면 그렇죠, 이 방어권에도 좀 문제가 생기는 거는 맞는 거거든요. 자, 두 번째는 오늘 FOMC 발표 이후에 이 악재가 테슬라한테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
대해서 한 3주 전에 스텔란티스 CEO가 인터뷰 때 아주 테슬라를 거의 뭐 디스를 넘어서 다 죽자는 거냐, 막 쉽게 말해서 그겁니다. 테슬라가 자꾸 가격을 낮추면 다 죽자는 거냐. 근데 사실은 다 죽자는 게 아니라 이제 중국의 BYD와 테슬라만 살아남자는 거죠. 자, 테슬라는 오래전부터 이 고금리의 직격탄을 맞아왔는데요. 일단 단기적으로는 금리 인하가 이루어지지 않은 건 테슬라한테는 악재죠. 근데 저는 여기에 대해서 조금 다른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지난 1년이 넘는 시간 동안 고금리가 이어지는 동안에도 테슬라는 잘 적응해 왔습니다. 오케이. 지금 애프터마켓에서 지금 보고 계시는 테슬라 그 차트 분석은 영상에서 해드렸죠. 자, 애프터마켓 시작되자마자 무려 0.81%. 여러분, 어제 그저께부터 테슬라의 기관 매수세가 꾸준히 들어오고 있는 거 아십니까? 한편으로 여러분, 사실 연준이 금리를 동결하면서 가장 큰 위협을 받는 기업은 테슬라와 반대되는 위치에 있는 기업들입니다. 쉽게 말해서 캐시가 없는 기업. 캐시가 없는 기업. 근데 여러분, 지난 컨퍼런스 콜에서 일론 머스크가 가장 강조했던 게 뭐죠? 예, 테슬라에는 돈이 많다는 겁니다. 돈 많은 걸 자랑질한 게 아니라 그 돈으로 계속해서 R&D 파트에 투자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단지 금리가 내려가지 않으면 금리 때문에 테슬라를 많이 안 사잖아요, 자동차를. 근데 그거는 나중 문제고요. 금리가 너무 올라가면 보통 은행으로부터 돈을 빌려가지고 그거 갚지 못해가지고 중소기업들이 무너지는데, 테슬라나 빅테크 기업들은 오히려 금리가 올라가면 돈 버는 거 아십니까? 왜냐면 이들도 돈을 굴리거든요. 제가 너무 테슬라를 우호적으로 좀 바라봤나요? 어찌됐든 금리 발표 이후에, 오늘 동결 이후에 테슬라가 와르르 무너질 수도 있겠구나, 180불만 지켜주면 좋겠다 했는데 186.31에서 바닥 찍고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한편으로 테슬라 투자자들이 시장과 마켓이 오늘 FOMC의 금리 동결을 마냥 악재로만은 해석하고 있지 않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일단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계속해서 저희 우주여행 멤버십에 가입해 주셔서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더욱더 노력하고 오늘보다 내일이 더 좋은 미주놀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